네, 안녕하세요. 그림책을 좋아하는 작가 정희정입니다. 네, 오늘은 지난주에 제가 북토크를 다녀왔어요. 구미의 3일 문고 큰 대형 서점에서 북토크를 하고 왔는데, 그래서 어떤 질문들이 나왔냐면, 흔한 남매 같은 재밌는 책들이 많아요. 시중에도 학습 만화도 많고, 일상의 소재를 재밌게 풀어낸 만화 형식의 책들이 많거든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어릴 때 이런 그림책을 읽어주잖아요. 이렇게 그 글과 그림이 같이 있어요. 그래서 엄마 아빠가 읽어주시면 좋은데, 이런 그림책들이 이제 글자만 있는 책으로 바뀌는 시점이 초등학교인 거예요. 초등학교. 그래서 초등학교 때 이제 아이들이 좋아하는 게 뭐예요? 당연히 그림을 좋아해요. 그림. 그림이 많은 거. 요런 그림책도 좋고, 제가 오늘 소개하고 싶은 그림책 한 권 갖고 왔어요. 요런 그림책. 딱 봐도 정말 재밌어 보이잖아요. 그림책에서 학습 만화, 웹툰 이런 쪽으로 넘어간단 말이에요, 아이들이. 그런데 보통 어떻게 생각하시냐면, 아, 그림책은 그림책이고, 그림책은 많이 읽어주셨던 분들도 약간 웹툰이나 이렇게 칸막이가 되어 있는 만화 형식으로 넘어가면 다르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근데 생각해보세요. 가장 큰 뿌리가 책이라는 재미거든요. 어릴 때 엄마 아빠가 많이 읽어줬어요, 아이들한테. 근데 학교에 들어가고 한글을 이제 배우기 시작하면서 엄마 아빠가 이제 그만 읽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는 재미가 없겠죠. 누가 이렇게 옆에서 책을 읽어주는데 그렇게 읽어줬었는데 이제는 안 읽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혼자 혼자 보라고 이제 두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사실은. 근데 그렇게 하지는 마시고 꾸준히 좀 읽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어떤 분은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아이가 책을 보는데 이제는 안 읽어줘도 된대요. 그러면서 그래서 이제 엄마가 물어보죠. 그 책 읽었는데 어땠어? 내용이 궁금하기도 하잖아요. 책을 읽고 난 다음에 어떤 리액션 그런 것들이 궁금한 거예요. 그 책 속에서 아이가 어떤 생각을 했는지. 그러면 아이는 책을 일단은 재밌게 읽었을 거 아니에요. 그냥 어떤 책이든 읽었는데 그냥 재밌었어. 그냥 그러고 만 거예요. 근데 엄마는 이제 생각하는 거죠. 아, 아이가 책을 보는데 이게 과연 책을 제대로 읽은 게 맞는지, 그러니까 책에서 뭔가 하나라도 얻은 게 있는지 그게 궁금한 거예요. 근데 사실은 어른도 그렇잖아요. 어른, 그러니까 똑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아이는 하나의 독립된 인격이잖아요. 근데 아이랑 어른이랑 똑같이 보시면 돼요. 나도 책을 읽고 사실 별 얘기를 안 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아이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근데 나머지는 자기 혼자 읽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한대요. 그런데도 이제 엄마나 아빠가 단 반 페이지라도 한 페이지라도 좀 꾸준히 읽어주시는 게 좋거든요. 그게 습관이니까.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눈으로 읽는 거랑 그 이해를 하는 거랑 이게 달라요. 초등학교 때는 6학년 내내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조금 꾸준히 읽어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이제 엄마가 아이 책이 무엇인지 어떤 내용인지 뭐 다 안 읽어도 되는데 조금 뭐 몇 페이지라도 읽고 아이한테 이제 뭐 물어보는 거죠. 엄마는 이 부분이 좋았어. 아니면 엄마가 개인적으로 읽고 있는 책의 내용을 공유하셔도 돼요. 엄마는 이 책 보니까 이런 문구가 되게 마음에 와닿았어. 아니면은 좋았어. 너는 책 보고 그런 거 없었어? 뭐 이렇게 그런 식으로 이제 소통하는 거죠. 아이만 이제 책을 읽고 아이의 그 반응을 바라는 게 아니라 내가 책을 읽고 내가 먼저 이제 반응을 보여주는 거예요. 나의 감정이나 책에 대한 느낌, 그런 감정, 이런 것들을 아이와 공유하시는 거죠. 일방적으로 듣는 게 아니라 아이한테 나의 마음을, 감정을, 느낌을 표현하면서 아이의 감정이나 느낌도 들어보는 거예요. 또 그 초등학교 저학년이면 좋은 게 그 그림 일기예요. 그림 일기. 일기장은 있는데 일기장에는 글씨만 쓰잖아요. 독서 일기처럼. 그렇게 이제 꾸준하게 그 해 오시는 분들도 있는데, 만약에 아이가 글자 쓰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대부분은 그렇거든요. 그런데 그림은 달라요. 그림책에서 이렇게 그림을 보고 따라 그린다든지 색칠한다든지 뭐 동그라미 하나만 그리더라도 아이가 어떤 그 책을 보고 느끼는 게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그림 형태로라도 표현해 주는 게 좋아요. 아니면 뭐 아이가 그 주인공의 이름을 한번 적어 본다든지 공책에. 그런 식으로 저는 이제 독서 일기나 그런 거보다는 저학년이면 더 오히려 그림 일기장. 어릴 때 우리도 많이 했잖아요. 그림 그리고 밑에 이제 우리 그 일기 쓰듯이 그렇게 하루 동안 뭐 했는지 그림으로 그리고 또 이제 글로 좀 표현하고. 그래서 이게 그 꾸준히 가려면 작은 것부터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 그거를 이제 다 알고 있지만 사실 내 아이를 육아하는 과정, 내 아이가 성장하는 과정에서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시도해 보시는 거죠. 내 아이는 어떤 걸 좋아하는지, 어떤 피드백을 원하는지, 그림 일기가 좋다, 뭐 아니면 따라 쓰기가 좋다. 글씨 또 쓰는 거 바르게 쓰는 아이들은 그런 거 칭찬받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아이가 이제 그림 그리는 게 좋다 그러면 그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게 그렇게 해주시는 게 독후 활동이에요. 네, 오늘 그 그림책 한 권을 소개해 드리기로 했잖아요. 자, 제목은 브로콜리지만 사랑받고 싶어. 브로콜리 대부분 싫어하죠. 그리고 우리도 어릴 때, 아기들 어릴 때 이유식을 만드는데 정말 조금 필요하죠, 조금. 근데 브로콜리 이렇게 한 덩이 이렇게 사면은 뭐 마지막에 데쳐서 이렇게 고추장에 찍어 먹죠. 그런 식으로 샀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사실은 친숙하지는 않아요. 우리나라에서는 특히. 하지만 브로콜리는 정말 좋은 친구다.
야채다. 그거를 이렇게 그림책을 통해서 보여주는 거죠. 한번 제가 다는 못 읽겠지만 어떤 식으로 돼 있는지 한번 볼게요. 여기 아이들이 그 싫어하는 표정이 나요. 막 울고 표정이 아 싫어 그런 표정이죠 다. 첫 표지부터 이렇게 보여주시면 돼요. 브로콜리지만 사랑받고 싶어. 안아주세요 써있어요. 안아주세요. 자, 브로콜리가 울었어요. 봐봐요. 여기 휴지 막 다 떨어져 있죠. 아이들이 싫어하는 채소 순위 1위래요. 1위. 그래서 밤새도록 울었대요. 어제 들었어. 아이들이 싫어하는 채소 1위에 내가 뽑혔다는 걸. 쉿, 밤새도록 펑펑 운 건 비밀이야. 하지만 괜찮아. 나도 아이들한테 사랑받고 말 거니까. 무슨 좋은 생각이 있냐고? 물론이지. 사랑받는 친구들을 다 따라해본대요. 그리고 그림책 읽어주실 때 글자를 다 꼭 안 읽으셔야 돼요. 처음에는 그림 위주로 아이들이 차근차근 보는 시간을 들여주세요. 뭐 이렇게 뭐 한 줄, 두 줄 다 뛰어넘겨도 되고 처음에는 그림 위주로 아이들한테. 나도 소세지처럼 분홍색이면 사랑받을 수 있겠지? 그건 내 착각이었어. 여기는 라면이에요. 라면처럼 뽀글뽀글 파마하면 사랑받을 수 있겠지? 이것도 내 착각이었어. 브로콜리인데 보도콜리는 인기가 많대요. 이렇게 약간 그 이름 가지고 장난치는 듯한 그런 것도 있어요. 비슷한 이름. 브로콜리, 보도콜리. 기발한 내용이죠. 뭐 오이가 인터넷 방송을 하면서 인기를 얻었다고? 아마도 유튜브겠죠? 그래서 자기도 따라해보는데 재미없어. 너무 맛없어. 브로콜리 진짜 싫어. 이렇게 댓글이 달렸던 거예요. 왜 하나도 효과가 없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슬퍼하죠. 멜론 도사도 만나고. 그래서 멜론 도사는 아마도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으로 이제 아이들한테 인기가 많은 거예요. 그래서 브로콜리도 따라해보는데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이잖아. 근데 왜 아무도 관심이 없는 거야? 그러면서 다들 너무해. 이러면서 혼자 남았어요. 아무도 없는 곳으로 떠날 거야! 크게 소리 지르죠. 이것만 하고 떠난대. 이것만 하고. 뭘까요? 자, 머리를 이렇게 징징, 그 예전에 그 머리 깎는 거 바리깡이라 그러죠. 정확한 뭐 용어는 모르겠는데 바리깡으로 이렇게 브로콜리 위에 그 초록색 부분을 이렇게 밀어요. 징징징 밀어, 이렇게 미는 거예요. 진짜 진짜 떠난다! 자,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재밌어요. 그림책이 브로콜리에 대한 그 내용도 나오고 다른 친구들, 사랑받는 친구들 따라한다는 내용도 나오고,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됐느냐? 약간 느낌이 나죠? 이런 식으로 브로콜리에 대해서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아이들이 이거 보면서 브로콜리가 맛있나? 나도 한번 먹어보고 싶다. 이렇게 느낄 수 있어요. 브로콜리.
어릴 때 이유식으로 만들어줬을 때 모르지만 아이들이 크면서 브로콜리에 대해서 이제 관심을 가지잖아요. 안 가지는 친구들도 이 그림책을 보면서 궁금한데 브로콜리 어떤 맛일까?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그림책을 추천합니다. 왜냐면 그림책 세상 속에 온 세상이 담겨 있거든요. 할아버지, 할머니, 삼촌, 고모, 이모, 그리고 비행기, 자동차, 공룡, 똥, 방구 이런 것들이 다 담겨 있는 거예요. 우주, 그리고 삶과 죽음까지. 그래서 그림책을 많이 읽어주시고, 그리고 아이가 좋아하는 게 뭔지 아이가 좋아하는 것 위주로 읽어주시다 보면 이제 내가 한 번씩 권하는 것도 눈길을 준단 말이죠. 특히 재밌는 책들은. 그래서 그림이 예쁘고 귀엽고 아니면 아이가 관심 있는 거, 자동차, 똥, 방구 이런 그림책으로 시작해 보시고 아이가 하나만 읽어도 좋아요. 그 한 권만 계속 10번, 20번 가까이 뭐 매일 밤 그렇게 읽어주시다 보면 어느 순간 이제 엄마가 다른 책도 한번 보여주고 싶다. 그럴 때쯤 이제 아이한테 스며드는 거예요. 옆에 이제 그림책 옆에 이렇게 놔두시는 거예요. 보여주고 싶거나 이 책 정말 재밌던데 이런 것들 있잖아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브로콜리 그림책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그냥 표지만 봐도, 그리고 그림책 안에 그림만 보여줘도 아이들이 재밌으면 되거든요. 재밌으면. 그래서 그림책은 재미다. 책은 재미다. 그 큰 기둥만 제대로 갖고 가시면 사실은 이후에 격가지들이 막 발생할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그 초등학교 들어가면 뭐 구몬 학습지 뭐 이런 것, 예를 들어서 그런 것도 있잖아요. 뭐 학습지도 해야 되고, 그리고 뭐 독서 논술 이런 것들도 좀 받아봐야 되고, 주변에 다 하니까. 그런데 그런 것들을 통해서도 내 아이가 배우는 게 있단 말이에요. 나한테 필요한 거는 받아들이고 필요 없는 거는 좀 빼내고, 이런 식으로 뭐 선생님도 좋은 분 만나면 선생님한테 삶의 지혜나 깨달음 이런 것들도 얻을 수 있는 거거든요. 부모가 해줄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부모가 해줄 수 없는 부분은 그런 부분을 통해서 선생님들을 통해서 만나는 사람들을 통해서 또 받는 그런 배우는 점이 있어요. 그래서 다양한 경험을 해보는 건 좋고, 그림책이라는 큰 기둥이 잘 박혀 있으면, 뿌리가 단단하게 박혀 있으면 그런 이제 경험들, 격가지, 그런 경험들을 하는 것도 좋아요. 전집도 마찬가지예요. 전집을 무조건 사지마 이게 아니라 전집 사는 거 좋아요. 전집도 내 아이가 이제 좋아하는 분야나 이런 것들을 관심 있게 지켜보고 그런 것들도 경험해 주는 거. 이 책은 이렇게 쓰여졌네. 이 책은 그림이 이렇구나. 그리고 오늘 오신 선생님은 이렇구나. 나한테 맞는, 내 성향과 맞는, 그리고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알게 되는 그런 그 잔잔한 스며듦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런 그림책 봐도 돼요. 아니면은 뭐 이런 책 계속 봐도 돼요. 그래서 제가 딱 오늘의 그 결론은 두 가지예요. 그림책은 재미다. 그 큰 기둥만 제대로 세워두시라. 그러면 아이들이 뭐 핸드폰 하다가도 뭐 학원 가서 놀더라도 친구들이랑 시간을 온종일 보내더라도 그것도 오케이. 그러다가 그 뿌리가 단단한 친구들은 막 결국에는 돌아오거든요, 책으로. 책은 재미다 라는 거를 계속 인지를 시켜주시고 새로 나온 재밌는 책들을 주기적으로 사주시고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서점이나 도서관은 그냥 우리의 루틴이다. 그렇게 조금 못 박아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게 습관이 안 돼 있으면 사실 책 고르는 것도 어렵거든요. 그래서 아이한테 그런 기회도 줘보시고 내가 책 사는 것도 아이의 몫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또 한 가지는 책은 즐거움이다 뿐만 아니라 또 책은 또 한때다. 정말 이 책 안 봤으면 좋겠는데 싶은 것들 있잖아요. 그것도 다 한때다. 지나가는 과정이니까요. 아이를 믿고 아이가 관심 있는 것들을 많이 보여주세요. 그리고 읽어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만날게요. 안녕!